산호사를 어항에 과다하게 투입하게 되면 수질은 알칼리로 변하겠죠. 이 산호가 염기성 재료라서 그런데 우리가 그 염기의 대표적인 물질이 소금이기 때문에 소금 염자를 씁니다. 좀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가 어항에다 어떤 물질을 넣었는데 이 물속에 있는 산과 결합해서 물을 중화시켜준다. 그러면 염기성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수질이 알칼리가 되면 가장 먼저 기존의 그 유기물이라든지 암모니아 잘 분해하던 미생물들이 증식이 억제가 돼요. 그러면서 거기에 이제 염기에 강한 세균들이 그 증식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암모니아의 분해력은 떨어지고 암모니아의 독성은 강해져요. 그렇게 되면 대표적으로 이제 물고기 아가미 계통에 좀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아가미가 붓거나 모세혈관이 터지거나 그래서 색상 변화도 있을 수가 있고요. 뭐 흰색 점액 그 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담수어 같은 경우에는 그 염기에 강한 세균에게는 조금 면역력이 약해요. 그래서 스스로 치유되기가 좀 어렵습니다. 거꾸로 이 해수어 같은 경우에는 이 바닷물이 알칼리이기 때문에 염기에 강한 세균들에게도 면역력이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랬을 때는 우리가 가장 먼저 이제 먹이 급여를 좀 줄이셔야 돼요. 이 단백질성 먹이를 많이 주면 암모니아 또 그만큼 늘어나고, 그래서 수온도 살짝 높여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 그러면 이 수온이 낮을수록 암모니아가 물에 녹는 양이 늘어나고, 그리고 이제 알칼리 수질로 변해가는 게 가속화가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좀 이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이 알칼리성 수질에서 물고기들의 위와 장 기능이 저하가 됩니다. 이 사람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나이를 먹게 되면 이제 몸이 산성화가 되죠. 그래서 알칼리수를 알칼리 음료 좋죠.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과다하게 먹었을 때는 이 위의 위액을 중화를 시켜버려요. 위액은 이제 염산인데 pH 한 3에서 4 정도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이 산이 약해지면서 우리가 음식물을 먹었을 때 이 음식물에도 세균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세균들이 박멸이 안 되고 이제 장까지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설사도 하고 소화력도 굉장히 떨어지죠. 물고기도 마찬가지로 이 알칼리 수질에 살게 되면 가장 먼저 이제 위의 기능이 저하가 되면서 세균 침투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우리처럼 이제 복어 키우시는 분들은 생먹이를 급여하다 보니까 기생충에 감염되는 것도 더욱더 위험성이 높아져요. 그래서 수온 관리를 굉장히 우리가 잘 해주셔야 돼요. 이 알칼리성 수질이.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가지고 있는 그 어항들은 알칼리 수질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수온이 이제 좀 급격하게 내려가거나 가밀 사육인데 이 단백질성 먹이를 많이 급여했을 때, 이랬을 때는 알칼리 수질이 될 가능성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그런 경우는 좀 드물다.
보통 이제 어항에 우리가 재료라고 해봐야 돌이라든지 이제 모래가 대표적인 알카리성 재료인데, 용매되는 시간이 굉장히 느려요. 그러다 보니까 미생물이나 생물에게 좋은 기능만 하고 무기영양소를 공급하죠. 그러니까 좋은 기능은 있는데 알카리성 수질로 바꿔주는 데는 굉장히 느리다. 이 정도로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좀 전에 그 수온을 좀 말씀드렸는데, 이 수온은 사실 이 물생활 하시는 분들, 물고기 키우시는 분들에게 수온으로 시작해서 수온으로 끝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전에도 이제 영상에 이제 수온에 대해서도 이제 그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왜냐 그러면 이 물고기가 변온 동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사람처럼 어떤 주변 환경에 따라 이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수온이 높아지면 이제 활동성이 이제 굉장히 왕성해지고, 수온이 낮아지게 되면 겨울에 개구리가 잠자듯이 활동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수온은 굉장히 중요한데, 특히 이 산호를 넣었을 때 수온이 떨어지는 그 기능이 있어요. 물에 이제 탄산칼슘도 탄산도 증가하지만 석회질이 굉장히 증가하기 때문에 경도가 높아져요. 그러면서 수온이 많게는 한 2도까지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실내 온도보다 어항 온도가 더 낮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히터를 가동하지 않았을 때 그 과정인데, 그래서 이 겨울에 우리가 이 그 환기시키실 때 방 안에 이제 어항이 있게 되면 이 수온에 더 신경을 쓰셔야 돼요. 이 물고기가 느끼는 체감 온도는 사람으로 따지면 6배가 차이 납니다. 그래서 어항 수온이 1도가 내려가게 되면 우리가 25도에서 19도로 이제 온도가 떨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뭐 1시간 만에 그 수온이 3도가 떨어지게 되면 그 미생물은 사멸할 수 있고요. 호기성은 염기성도 이제 그 약한 그 경우에는 사멸할 수 있겠죠. 물고기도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뭐 쉽게 설명드리면 이 부시맨이 그 화장실에 갔다 나왔는데 뭐 북극에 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경도가 높은 물은 겨울에 환기시키실 때 조금 더 주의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그 수온이 우리가 그 물고기 키울 때 한 25도에서 27도 정도 적정 수온으로 이제 그 유지를 하시죠. 물고기와 미생물이 이제 사는 이제 그 성장할 때 도움이 되는 수온이기도 하지만 이 수질을 중성으로 유지시켜 주는데도 가장 이상적인 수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때로는 이제 그 상황에 맞게끔 뭐 알칼리일 때는 좀 높여줄 필요가 있고, 또 이제 산성일 때는 좀 낮춰줘야 될 필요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산호를 어항에다 넣게 되면 제가 탄산염이 증가한다 했죠. 이 탄산이 물에 늘어나게 되면 용존산소 부족으로 이어집니다. 근데 이 탄산이 수온이 낮아지게 되면 이 대기 중으로 증발을 잘 안 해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그 용존산소 더 부족하게 되고, 특히 우리가 이제 가밀 사육을 하실 때 물고기들이 이제 이산화탄소를 이제 호흡하면서 내뱉죠. 이 이산화탄소가 이제 물에 녹으면서 탄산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이제 더더욱 이제 용존산소가 부족해지겠죠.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그 aeration도 강하지만 수온을 높여주는 것도 좋을 수 있다. 이렇게 한번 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잠시 쉬었다가 이어서 공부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